자, 어디로 갈까요? Number 2, where are you from? 일단 2번은 버리고요. 어디로 가실래요? 3번님.
아, 따라갈게요.
예, 4번님.
조용한 곳으로.
조용한 곳으로요.
위험한 곳 말고.
이쪽으로 가죠. 차고 해가지고.
예.
무브. 차 못 구하면 계속 가면서 뭐 파밍하면서 저쪽으로 계속 넘어가죠.
의외로 차 싸마다 많이 죽던데, 대부분.
막 그렇긴 해요. 예. 자주 오는 사람 이름 외웠지. 뭐 팝채, 뭐 해때, 겐지 마스터, 뭐 너희들, 겐지는 뭐 요즘 많이 자주 오는 거고.
1번님 혹시 방송하시는 분 아니죠?
맞아요.
맞습니까?
예, 예. 대단한 방송인은 아니죠. 뭐 구독해 주실래요?
네, 아이디 가르쳐주세요.
예, 유튜브 방탄브라더 구독해 주시고요. 예.
어쩐지 목소리가 남달라.
아, 예. 그 팀매드에 일단 김동현 씨하고 프로분들도 좀 구독 좀 회비 내시니까 힘이 있을 거. 원래 회비 내시는 분이 힘이 세요. 함부로 대할 수 없어요. <laughs> 예. 자, 구독하라고 좀 해주세요.
지금 방송 중이니까.
예, 예.
영광입니다, 영광.
일단, 예, 아유, 영광은요. 그, 김동현 씨하고 그 좀, 무슨 말인지 알죠? 네.
이해했습니다.
예. 그 꼭 같이 한번 하고 싶다고. 예.
어? 차 소리.
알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차 소리, 차 소리. 뭐야, 이거?
예.
차가 왜 지나가?
김동현 씨 너무 팬이라고 좀 말씀 좀 해주세요. 방탄브라더가.
저도 별로 안 친합니다.
알죠, 뭐. 하지만, 네, 회비 내시는 분 파워는 무시 못합니다. <laughs> 그래, 그래. 햇때 잘 자고. 이렇게 또 구독해주신다는 분들이 계시니 좋네요.
아, 유튜브로 맨날 이거 지금 초보라서 맨날 연습 보고 있습니다.
아, 예. 일단은 초보분들은 잘하는 분들 방송 보면 안 돼요. 왜냐? 그분들 따라하면 절대 안 늘어요.
그렇겠죠.
아이, 그럼요. 백날에도 그분들 못 이겨요. 못 따라가요. 그러면 어떤
지금 26kill sniper 하시는 분 맨날 보고 있습니다.
아, 그거 안 돼요. 그거 보시면. 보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. <laughs> 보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. 예, 오해하지 마시고. 예. 일단은 초보분들은, 예, 저 같은 방송을 봐야 돼요. 거북병장이 어려우고. 아이고, 조만간 저희 채널에 프로분들, 운동분 하시는 분들이 구독 좀 누르겠네요. 꼭 부탁드려요. 4번님.
알겠습니다.
네.
아이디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 메모하겠습니다.
네, 한글로 방탄브라더.
오케이.
네. 지금 1번 방탄브라더 저거는 카카오톡 아이디도 동일해요.
어? 뭐 이번 얘기하는데? 뭐라고요?
넘버 2? 네?
너?
자, 네, 모르겠어요.
뭐라고 한 거지?
굳이 이해할 필요가 있나요? <laughs>
아,
M4, M4. 아, M4 안 쓰시면 제가 씁니다.
어, M4,
안 쓰실 겁니다.
아, 그럼 총알 좀 주세요. 아, 나 총알 있구나.
뭔 총알이야?
아, 우지, 우지.
아, 오지 가져가세요, 총알.
아, 총알 있어요.
예.
아, 총이 안 나오네.
자, 3배하고 개머리판 좀 나오면 좀 챙겨주세요.
아이.
3배라도. 아, 저희 채널에 진짜 프로 운동하시는 분들이 들어온다. 함부로 말하면 안 되죠. 그다음부터는. <laughs> 네. 아, Good. Very good. 대창하고 개머리판 좀 부탁드립니다. 찾으시면.
개머리판 여기 있습니다.
아, 예. 몇 번님이시죠? 아, 4번님.
팀매드, 팀매드.
예, 예, 예. 오케이요.
도트 나오면 하나만 주세요.
아, 예. 저도 찾으면, 예. 감사합니다.
아,
자기장이 지금 밑으로 빠질 것 같거든요.
밀배로 빠질 것 같은데.
저는 아이템을 나중에 시체에서 주워 먹겠습니다.
네, 예. 어떻게 지금
1번님이 다 죽여주세요.
제가요? 뭐 지금 제 방송 그 뭐 프로 방송이 아닌데요. <laughs> 예.
통닭 한 마리 먹게 해주세요.
아, 예, 예. 저도 좀 먹고 싶네요. <laughs> 예.
아니,
총소리, 사운드, 사운드.
총 남는 거 아무거나 보이면 얘기 좀 해주세요. 지금 심각하게 안 나오고 있어가지고 지금.
아까 뭐, 우지 안 드셨어요?
우지 총이 아니잖아요. 방금 미니 먹었다. 누가, 네, 괜찮아요.
우지는 총이 아닌가요? 그렇군요.
총이라고 할 수가 없어가지고.
우지 엄청 좋아요. 연사라.
예?
우지 잘 쓰시는 분들은 근접해서 우지만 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.
근데 근접에서 싸울 일이 거의 없는 것 같아가지고.
아, 예, 예.
저는 이거 UMP 이거 좋은 것 같은데.
아씨. 문제는 나도 총알을 많이 못 먹었네. 아, 스르륵. 여기 스르륵 있네, 스르륵.
아무도 안 드시는 거예요? 스르르?
아, 전 미니 먹어가지고. 스르륵 쓰세요.
우지보다 그거 써야 되겠다, 차라리. 어디 있어요? 이 집에?
스르륵 먹었는데,
제가 먹었는데.
아, 예, 괜찮아요. 좀 괜찮아요.
스르륵 먹었어요.
예.
자, 다리 건너죠, 지금 빨리. 건너야 될 때 건너야 돼요. 또 나중에 건너면 죽습니다.
이미 지키고 있을 것 같은데.
아, 어차피 근데 나중 가면 더 빡세져서 차라리 지금, 네, 지금 가는 게 나아요.
예, 그렇죠, 그렇죠.
나중 가면 막 그냥 양각으로 그냥 막 공격당하기 때문에.
방송은 유튜브로 보면 됩니까?
아, 예, 예. 그쵸.
알았어. 오늘 밤 동안 내가 다 보겠습니다.
혹시 치크 패드 필요한 사람 있어요?
아니요, 아니요. 일단은 하이라이트부터 좀 보시면 돼요. 하이라이트. 예.
좋아요 다 눌러드리겠습니다.
아, 예, 예. 뭐, 알겠습니다.
아, 저는 그것보다는 이제 홍보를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죠. 주변 분들, 이제 뭐, 그 팀매드 소속, 예, 소속 김해 있으신 분들, 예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예, 예. 뭐, 아니면 진짜로 그 지금 팀매드 김해님하고 이렇게 김동현 선수분하고 이렇게 또 누구 이렇게 또 한 번 딱 해가지고 섭외해가지고 4인큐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?
와, 제대로 되겠는데요.
네, 그거 어떠세요? 네, 하루 종일 딴 방송, 딴 거 안 하고 그냥 그대로 풀로 그냥 그대로 진행할게요. 다른 분들하고 안 하고.
아, 근데 신혼이라서 바쁘실 텐데.
아, 김동현 씨 결혼하셨나요?
TV 안 보십니까?
아, 예, 예. 요즘 좀 못 봐.
방송만 하십니까?
요즘 피곤해서 잘 못 보고 있어요. 아, 결혼하셨구나.
아,
어, 예. 또 그렇다고 뭐 남자 일에 뭐 그렇게 또 뭐 관심을 가질 <laughs> 아, 예, 예. 아, 뭐 좋아하긴 하지만 뭐 김동현 선수. <laughs> 예, 예. 아, 뭐 그 정도. 아무튼 예, 예, 여기까지.
편집해 주세요.
네.
혹시 AR 보이면 좀 얘기 좀 해주세요.
아, 예, 예.
알겠습니다.
저 AR 찾았어요.
예.
도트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예. 도트 저 하나 찾았습니다. 오시면 드릴게요.
예.
도트.
이번에 좀 왔습니다. 도트 좀.
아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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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습니다.
예, 카구팔 있습니다. 카구팔 있어요. 카구팔.
감사합니다.
카구팔.
아,
맞아, 잘 쓸 줄을 몰라요, 카구팔.
카구팔이 좋긴 한데, 지금 총알이랑 다 버렸어, 씨.
카구팔은 총알 많이 필요 없잖아요. 차!
아, 예.
차! 지나가겠다. 아, 일로 오는 것 같은데?
요쪽으로 오면 싸우고 아니면 그냥 오면 싸우죠. 저 5탄 좀 남으시는 분들 있나요?
안 오네. 아, 저 60,
5탄 90, 5탄 98 있습니다.
아, 별로 없으시네. 예.
저 안 남아요. 착각했어요. 미니 쓰고 있어가지고.
예. 예, 예.
5탄 들고 가세요.
어디, 예, 예. 그, 팀매드님은 그 뭐야, 저한테 카톡 나중에 하나 보내주실래요?
알겠습니다.
네, 제 카톡 아이디는 방탄브라더 그 영어로 그대로 치시면 돼요. 1번 그 아이디랑.
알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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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알겠습니다.
조만간 그 팀매드 소속 그 운동하시는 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한번 하시죠.
알겠습니다.
예, 예. 끝나고 지금 없을 때 지금 카톡 한번 보내주세요. 핸드폰 옆에 있으면은. 아이디.
애기가 뽀로로 보고 있습니다. 뽀로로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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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뽀로로요.
또 이번 방금 중국말 같았죠?
예, 예, 그냥 놔두세요.
어? 아, 저 이쯤에 보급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여기 사람 없지 않을까요? 이쯤에는?
이제는 많을 겁니다. 그쪽으로. 엄청 몰릴 거예요.
네, 이제.
이제는 요쪽으로 지금 자기장 보면 딱 다들 몰릴 때라. 솔직히 지금 저희 위치가 되게 안 좋아요. 지금, 근데 어디로 빠질지 몰라가지고 지금 움직일 수가 없거든요, 사실상. 움직여도 되긴 되는데, 자꾸 뭐 돌아다녀서 좋지가 않으니까.
혹시 AR 앞대가리 남는 사람 없나요?
예, 예.
3번님, 혹시 홀로그램 있으십니까?
아니요, 레드 도트.
홀로,
아무거나 하나만 주시면 안 됩니까?
예? 레드 도트를 달라고요?
아, 쓰고 계신 겁니까?
아, 예, 남는 거 아니에요, 지금. 오토바이 왜 터뜨린 거예요?
아, 심심했어요.
아,
어떻게 보면 저기 저희 쪽으로 좀 한번 오라고. <laughs> 예.
여기 버기 있는데 가지고 올 필요 없겠죠?
아유, 그럼요.
차 안 쓰실 건가 보네.
3번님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38이.
아, 예, 예, 그러시군요. 예, 예. 목소리는 더 젊으신 줄 알았는데. 아무튼 3번님도 구독 좀 해주세요.
아, 예.
네. 설마 안 하시려고 하셨던 건 아니었죠?
<laughs>
아주 하는 건 어렵지 않은데 자주 안 볼 것 같아요.
예, 아예 잘 안 보셔도 돼요. 예, 그건 있어요. 저 하이라이트 영상 같은 거 있거든요. 긴 거 말고 짧게 올려놓은 거 있어요.
아, 아,
그거 뭐 가끔씩 뭐 한 번씩 보시면 되죠, 뭐. 한 3,
저는 약간 철구 스타일을 좋아합니다. 철구 스타일.
아하. 예, 예. 저는 뭐 그쪽 스타일은 아니었어요.
오? 오, 그래도 구독 꽤 많으시네요.
아, 예, 예.
3,000명 넘으셨네.
네, 예. 근데 내년 말까지 한 10만에서 20만 정도까지 끌어올려 보려고 지금 올해 이제 좀 준비 작업은 좀 어느 정도 해놨고요. 이제 내년부터 이제 시작이죠.
그럼 원래는 뭐 하시는 분입니까?
원래는 이제 직장 다니다가 이제 제가 이제 그 초중고 애들하고 이제 좀 소통을 좀 많이 해보고 싶어가지고 요즘 애들하고 이제 소통하고 싶어서 이제 방송을 한 거예요. 뭐, 예, 그래서 왜냐면 워낙에 지금 뭐 중국부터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어떻게 보면 새우 신세잖아요.
어, 멋있습니다.
고래 싸움에. 그래서 저희 지금 자라나는 청소년들이 이제 정말 대한민국을 찬란하게 빛날 수 있게끔 그래서 이제 방카마들을 모으는 중이에요. 저희 구독자를 이제 방탄브라더의 동료 방카마라고 하는데 저희 구호가 100만 방카마가 대한민국을 찬란하게 빛나게 하기 위하여, 예, 이렇게 방송을 하는 겁니다.
음,
<laughs> 예, 예. <laughs> 예, 예.
어?
아, 웃음 참느라고 힘들.
바로 앞에! 바로 앞, 진짜 바로 앞에.
<laughs>
여기 먹어요. 이거 먹어야 돼요.
아이, 그 뭐, 예, 예, 예,
완전 바로 앞에. 완전 바로 앞에요.
형님, 흥분하지 마세요.
예, 조심하세요, 조심하세요.
잠깐만. 차 소리 들린 것 같은데? 아닌가?
자,
이거 먹으라고 있는 건데, 뭐.
조심하세요, 아무튼.
어? 아, 우리 편이고.
오토바이, 오토바이.
깜짝이야. 우리가 또 같은 편, 같은 편.
놀래라.
2번, 2번. 아, 저렇게 지금 오토바이 소리 내면 안 되는데, 지금 연막이라.
제 바로 앞.
아니, 안개맵이라.
아! 누가 차, 지금 차 타고 와요, 여기로.
예, 예.
기다렸다가 잡죠.
조심하세요.
거의 다 왔다, 거의 다 왔다.
옵니다, 옵니다.
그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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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쏘세요, 쏘세요!
끝인가? 한 명인가?
어, 씨!
아니구나. 또 있구나.
살리세요. 일단 살려야 돼요. 싸우지 마시고 살리세요.
잠깐만. 연막 뿌리겠다.
연막 뿌리고 살리세요. 살리셔야 돼요. 싸우는 게 순서가 아닙니다. 저도 빨리 살려주세요.
빨리 저 여기
어디에요, 어디에요? 아, 살리고 있어요. 제가 엄호하겠습니다.
제가 살릴게요.
예, 빨리, 빨리 좀.
살리세요.
수류탄, 수류탄.
얘 뭐 계속 뭐 던진다, 계속.
빨리 살려주세요. 수류탄.
아우.
어우씨. 자, 연막, 연막.
큰일 났다. 나,
어우씨.
이번 왜 안 도와주냐, 쟤. <laughs>
어디야, 어디야. 저기, 바위 쪽.
보급 맞은편 쪽에 하나 있습니다.
어워워워.
아, 뭐야?
살. 어워워. 어우씨.
사부님, 살려주세요.
중국.
예.
사부님. 아, 버그였구나.
어워워워.
아, 왔다, 왔다, 왔다. 붙었다, 붙었다.
이래서 보급 먹으러 가는 게 위험하거든. 아! 이래서 보급 먹으러 안 가는 거. <laughs> 수고했습니다. 아, 예. 즐거웠네요. 네, 카톡 꼭 보내주세요.